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산들이가 요리 영상이 아닌 갯벌 체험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장소는 충남 서천군 비인면 다사리라는 곳인데 그곳에 정말 풍부한 해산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도 해드리고 그곳에서 채취한 해산물의 효능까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먼저 이거는 바위굴이라고 하는 건데요. 거의 크기가 어른들 손바닥만 하거든요. 그래서 까는 게 정말 힘들었는데 저는 이게 까는 게 서툴러 가지고 지금 씻어서 한 삼십 분 놔두니까 입을 벌리길래 그 사이에다가 얼른 집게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깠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지금 보이는 이 평평한 부분이 윗부분이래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놔두면 얘가 입을 벌리면 칼을 살살살 넣어서 위쪽에 있는 관자 있는 부분을 긁으면은 관자가 떨어지면서 입이 벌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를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깠습니다. 어쨌거나 정말 우여곡절 끝에 깐 굴인데요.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 크기는 보통 일반 굴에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얘를 초고추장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맛은 굴하고 똑같은데 좀 달짝지근한 맛은 약간 덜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너무 맛있었는데요. 고생한 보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굴은 정말 바다의 우유라고도 하고 바다의 현미라고도 하고 또 바다의 뭐 의약품이라고까지 하잖아요. 그만큼 영양 덩어리인데 이 굴을 많이 드시면은 면역력도 강화가 되고 또 철분이 많아서 임산부들한테도 아주 좋다고 해요. 그리고 또 술 먹고 그 다음날 드시면은 숙취 해소도 되고요. 또 여성분들 피부 미용에도 아주 아주 좋고 성인병 예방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일반 우리가 보통 사 먹는 굴인데요. 얘도 시장에서 파는 것처럼 납작한 게 아니고 둥글게 돼가지고 홈이 움푹 패여 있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을 벌렸는데 까보면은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굴이 동그랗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살이 꽉 차가지고 정말 통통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굴이 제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바다의 인삼이라는 해삼인데요. 너무 커가지고 징그러워서 제가 살짝 내장을 제거하고 데쳤거든요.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정말 쫄깃쫄깃 맛있었어요. 그래, 그리고 이 해삼의 효능을 찾아보니까 이게 아주 아주 저칼로리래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고요. 그리고 칼슘하고 철분이 많아서 골격 형성하는 시기 애들한테도 좋고요. 그리고 또 비타민하고 미네랄이 풍부해서 피로회복에도 아주 아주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우리 나이에 제일 중요한 혈전 생성을 막아줘 가지고 혈관 질환을 예방해 준대요. 근데 또 이게 부작용은 차가운 성질이 좀 있대요. 그래서 설사를 유발할 수가 있으니까 장염 환자나 이질 환자는 섭취할 때 꼭 주의를 해 주셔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도 이렇게 잡았는데요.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이거는 데이지 가리 맛이라는 건데 얘는 먹는 부위가 거의 팔십 퍼센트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입도 딱 다물어지지도 않고 모래뻘에 사는데 정말 캐려고 하면 순식간에 들어가 버려요. 정말 캐기가 힘들어서 두 개를 캤는데 얘는 우리 국내산 패류 중에서 먹는 부위가 가장 많은 조개로도 유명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얘는 국물이 시원하기로 유명한 바지락이죠. 칼국수에 꼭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빈혈하고 저혈압에 좋은 꼬막도 있었고요. 그리고 얘는 색깔이 좀 진하긴 한데 제가 끓여보니까 삶아보니까 백합인 것 같고요. 얘는 황달하고 간경화에 좋은 떡조개고요. 그리고 얘는 소라인데요. 정말 큰 거 하나하고 새끼를 여러 개 잡았는데 얘를 전부 합쳐서 제가 그냥 삶았거든요. 삶아가지고 초장 찍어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산들이가 요리 영상이 아닌 갯벌 체험 영상을 올렸는데요. 조금이라도 재미가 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많이 많이 웃는 하루 되세요. 이상 강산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